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NNK입니다. 저희 릴레이 보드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동영상에서는 저희 제품의 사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 구성은 이렇게 USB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 보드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설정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SB 카드의 내부에 보면 프로그램과 매뉴얼들이 있고요. 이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반드시 파일을 복사해 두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희 미리 이제 복사를 해 놨고요. 이렇게 복사를 해 놓고 그 다음에 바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USB 2 485 아주 저렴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게 가격은 대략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1,000원? 1,000원? 3,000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USB로 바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B로 바로 연결하고 PC에서 이제 연결을 하고 나면 여기 릴레이 보드에 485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그리고 입력 전원 24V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clears throat> 이게 24V 그 SMPS를 사용하지 않고 저희는 DC power supply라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똑같으니까요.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LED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중간에 보면 LED가 깜빡깜빡하게 됩니다. 이 깜빡깜빡 하는 것은 이 CPU가 정상 동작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연결은 간단합니다. 그냥 24V 전원 연결하고 그 USB 2 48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단자를 릴레이 보드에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 내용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릴레이 동작을 시키면 이렇게 실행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상이 있는 문제가 있는 게 설정이 잘못돼서 그런 건데요. USB serial CH340이라고 되어 있는 이 포트를 저희가 프로그램에 디폴트로 99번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속성에 들어가셔가지고 포트 설정, 고급, 네, 포트 번호를 99번으로 저희가 프로그램에 해놨기 때문에 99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잘 쓰지 않는 포트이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난 다음에 반드시 USB 포트를 USB to serial을 반드시 한번 뺐다가 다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CH340 99번이 정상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복사해 놓은 프로그램 내에서 릴레이 on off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되고요. 이 실행시킬 때는 반드시 DLL 파일이 같은 폴더 내에 있어야 됩니다. 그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아주 직관적으로 그냥 표시해 놨고요. 릴레이 1번을 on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순서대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버튼은 toggle 스위치고요. 한번 누르면 on, 한번 누르면 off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핸드폰으로, 안드로이드 폰이에요. 안드로이드 폰으로 데이터를 옮겨서 앱을 설치를 하고 그 설치된 파일을 어떤 식으로 실행을 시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핸드폰 폴더가 되겠고요. 저는 그냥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USB에서 복사한 안드로이드 앱을 요렇게 넣습니다. 그냥 복사합니다. 저는 뭐 파일이 미리 있네요. 그냥 덮어쓰기 하겠습니다. 자, 덮어쓰고 이제 핸드폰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핸드폰에 아까 다운로드 폴더에 이제 복사를 했습니다. 저게 자, app debug.apk 파일을 실행을 시키면, 설치하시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 완료하시면 끝났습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앱에 구글 플레이에서 가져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사용자라든지 뭐 출처라든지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데 무시하시고 그냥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릴레이 컨트롤이라는 앱이 설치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걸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아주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호스트, 포트, 연결, 그 다음에 릴레이 1, 2, 3, 4, 5, 6, 7, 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결을 누르면 자, 네트워크 에러가 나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호스트랑 포트랑 지금 현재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호스트는 디폴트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지우고 제 PC에 IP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192.168.0.2 저장. 포트는 디폴트로 1, 2, 3, 4, 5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을 딱 해보면, 자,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하나씩 on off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냥 해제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거 개념은 그렇습니다. 이게 핸드폰에서 서버, 지금 현재는 서버가 PC가 되겠죠. PC에서 serial 통신으로 릴레이 보드로 데이터를 보내서 릴레이를 on off 하는 개념이고요. 호스트하고 포트 같은 경우는 이 PC의 내에 이제 저기 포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port forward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DNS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IP 타임이든 뭐 저기 좀 어떤 그 AP 만드는 회사들이 DNS를 기본으로 다 제공해 주기 때문에 외부에서, 지금 내부 IP가 아닌 외부에서 DNS를 통해서도 가정에 있는 뭐 전등이라든지 이런 것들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